차별금지법 통과된 뒤에 선진국 형편없이 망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당연히 생각해왔던 것들이 너무나 당연, 당연하지 않은 그런 세상으로 바뀌고 있죠. 이 동성애 하면 이제 서로 쉬쉬하면서 이 부끄러우면서 공개하지 않는 그런 개인적 취향에 불과한 건데, 이제는 이 세력들이 정치적 세력을 형성을 해서 세상을 바꿔나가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그로 인해서 선진국 차근차근 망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도 지금 미디어에서는 동성애 굉장히 아름답게 세련된 사람들, 많이 배운 사람들이 갖는 그런 취향 정도로 생각해 하는 그런 경향이 뚜렷이 나타나고, 가장 걱정되는 건 학교 아닙니까? 교실 아닙니까? 이 학문 성교가 정상적인 거라고 가르치고, 이 자위행위도 다섯 살 때부터 가르쳐야 된다고 이렇게 유네스코 제시한 포괄적 성교육에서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게 우리 일부 가르쳐지고 있고, 합의만 하면 어떤 성관계도 좋다 이렇게 가르치는 게 이제 학교 교실의 현장인데, 이런 현실에서 혼전순결 얘기하거나 이제 결혼 후 정조를 지켜야 된다 이런 얘기하는 건 너무나도 시대에 뒤떨어지는 그런 시대가 된 거죠. 아이들은 남녀를 내가 고를 수 있다 이렇게 배우는데, 에, 그 배우고 나서 성전환하겠다고 하면 할아버지 당연히 말릴 거고, 말리면은 그걸 차별금지법 위반이라고 해서 오히려 처벌되는 이런 현상들, 기가 막힌 현상들입니다. 이 생물학적으로도 남남, 여여가 가족을 구성을 해서 자녀들까지 전부 성전환자로 구성되는 이런 가족들도 속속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세상으로 우리나라도 가면 과연 우리도 인권 선진국이 되겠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죠. 그런데 황당한 거는 국가기관에서 이런 세상으로 가야 인권 선진국이라고 차별금지법 발의한 뒤에 계속 십팔 년 동안 계속 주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외치고 있지 않습니까? 이 국가인권위원회는 이제 얼마 전 안창호 국가인권위원장 가셔서 참 마음이 그나마 놓이는데, 이제는 사법부는 어떻습니까? 사법부. 이 헌법을 넘어서는 이런 판결들을 마구 쏟아내고 있지 않습니까? 어, 우리가 이런 일을 하는 어떤 거대한 세력을 우리가 상정을 해본다고 하면 이 작전을 바꾼 것처럼 느껴질 정도로 어, 지금 나쁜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이 사법부도 못 믿고 국가인권위원회는 좀 이제 바뀌었으니까 좀 낫지만 국회는 또 어떻습니까? 국회는 십팔 년 동안 통과 안 된 이 법, 어, 각종 악법 만들자는 의원들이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 이러한 성혁명 풍조에서 우리 아이들을 지켜줄 사람들은 과연 어디 있는지요? 오늘 아침에도 제가 이렇게 전철 타고 오면서 이 전, 전화 이렇게 보니까 이 집시법 개정안 낸다고 하더라고요. 야당에서. 집시법 개정안이라는 게 이제 거리에서 이 혐오 발언하면은 처벌되는, 동성애 관련해서 나쁘다고 하면 처벌하는 그런 법을 집시법으로, 차별금지법이 안 되니까 이제 집시법 개정안 또 이렇게 낸다고 하니까 결국은 국가기관도 못 믿고 사법부도 못 믿고 국회도 못 믿고 하면 결국 믿을 거는 학부모들 아니겠습니까? 우리 엄마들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학부모들이 지난 겨울에 대통령실 앞에서, 교육구청 앞에서 그렇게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혹한에도 그렇게 시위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이게 무심치 않아서 하나님이 이 성혁명 독소조항, 성오염 독소조항 많이 뺀다고 지난번에 국가교육위원회에서 그런 결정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막상 교과서가 나오고 보고 나, 나, 나와 보니, 검토해 보니 이 정말 성오염 교과서의 전형이라는 이러한 현실, 정말 답답하고 안타깝죠. 그래서 학부모들이 나설 수밖에 없고 우리의 싸움은 계속 돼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선진국을 보면 이렇게 망가진 선진국도 지금 큰 반작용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학부모들, 부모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 성오염 교과서, 이게 유네스코에서 만든 이천구 년인가 만들었죠. 이, 이 아까 성, 포괄적 성교육을 가리키라는 이런 교과서 나오고 난 다음에 교육 현장 뒤늦게 알고 너무나 망가지니까 이제 미국에서는 캘리포니아 정말 형편없이 망가지고 있죠. 학부모들이 나서서 연일 데, 데모하고 시위하고, 유럽에서도 마찬가지 현상이 일어나면서 이제 바뀌는 그런 조짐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반하는 거고 인륜에 반하는 거고 우리 정말 가서는 안 될 방향이라 누구나 정상적인 사람이라면은 누구나 본능적으로 느끼는 거죠. 다만 모를 뿐이죠. 하지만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이 기도하면서 행동하면서 우리가 뜨거운 마음으로 뭉치면 더 많은 사람들이 깨어나고 이 성오염 교과서 반드시 사라질 것이다. 이렇게 저는 확신합니다. 다시 한번 싸웁시다.